자, 이번에는 우리 또 과학관을 찾아주신 사실 커플분인데요. 어쩌다 보니까 여자친구분은 참여를 하지 않겠다고 하셔가지고 우리 남성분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가능할까요?
어, 저는 청주에 살고 있는 과학자 허경택입니다.
아, 원래 과학을 하시는 분이세요?
연구원입니다.
어, 그럼 어떤 일을 원래?
생명과학 쪽으로.
오, 생명과학 쪽에서 일을 하시는군요.
네.
그럼 오늘 과학 퀴즈는 사실 되게 식은 죽 먹기겠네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과학을 원래 하시는 분이니까 과학자의 시각에서 봤을 때 과학관을 한번 평가를 해보신다면
네. 아, 아이들이 오면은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안 재밌었나요?
어른들은 좀 재미가 없나요?
아, 재밌었어요.
어, 그러면은 데이트로 오신 건데 어떻게 하다가 여기를 오자는 의견이 또 생겨가지고
네네. 아, 이 근처에 밥을 먹고 뭐 할까 하다가 한번 가볼까 해서 왔습니다.
원래는 모르셨나요? 과학관의 존재를?
네.
아, 반성하세요. 그러면은 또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 과학을 전공하시는 과학자분이라고 하시니까
문제를 지금 어떤 분야를 어떻게 내야 될지 고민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선호하시는 분야가 아무래도 생명 쪽이신가요?
생물, 생물 쪽이면 그나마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생물?
그러면은 혹시 지금 연구직에 계신 지 몇 년 차 정도 되시나요?
석사, 박사 과정하고 이제 박사 후 연구원?
어? 포닥이시군요.
네, 맞아요.
박사님이시네. 아, 그러면 일단 난이도 중이라 내려가는 건 별로인 것 같고 난이도 상을 드리는데 대신 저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시면은 생물 분야의 문제를 또 드리고요. 만약에 지시면은 다른 분야의 문제를 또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떠세요?
좋습니다.
네. 생물 분야 문제가 있나요, 근데?
저희 잠깐 볼게요. <laughs> 생물 분야 문제 아까 해버렸어.
<laughs> 제가 네, 준비해온 문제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음,
아, 생물 분야가 하나가 있네요.
자, 가위바위보 하시죠. 그럼 저랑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시면 생물
박사님이시니까.
네, 알겠습니다.
드릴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다른 분야로 갑니다.
아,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다행입니다.
객관식이요?
다음 중 여름철 대삼각형에 포함되지 않는 별자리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일 번 백조자리, 이 번 헤라클레스 자리, 삼 번 거문고 자리, 사 번 독수리 자리.
생각할 시간이 있나요?
네.
어, 좀 충분히 드릴게요.
같이 의논하셔도 돼요.
상의하셔도 돼요.
네.
여자친구분은 원래 과학을 하시나요? 아, 하시는, 어.
분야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아, 천체랑은 또 거리가 머신 두 분이셔가지고.
다행이네요.
<laughs> 어, 그러니까요.
제가 문제를 잘 골랐네요. <laughs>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여자친구분은 몇 번 하시겠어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삼 번 거문고자리.
어.
자, 삼 번 거문고 자리. 정답은 이 번 헤라클레스 자리였습니다.
아, 답은 이 번이었네요. 아쉽게도 또 문제를 못 맞추셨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인터뷰까지 참여를 해주셨으니까 남성분을 위해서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 네. 네.
선물은 일 번부터 다, 오 번까지 다섯 가지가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객관식입니다. 하나 골라주시면 돼요.
네. <laughs> 아, 다 좋은 거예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 그래.
네. 네, 저희 과학관 마그넷입니다.
아,
두 개가 합쳐지거든요. 이게 원래 세 피스가 있는데 두 개를 지금 얻으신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사이언스 데이 행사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좋은 기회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
<laughs>
네, 다시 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귀엽.
앞, 앞쪽에 한번 자랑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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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과학관 찾아주신 세 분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세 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진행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 서울에서 온 김민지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네, 아니요. 저도 서울에서 온 김진주라고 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양예지라고 합니다.
어. 세 분 다 서울에서 오셨는데 또 이렇게 먼 길까지 어떻게 하다가 과학관까지 찾아주시게 됐는지.
이 친구가 성심당을 가고 싶어서 이제 대전을 오게 됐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박물관도 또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이제
네.
음,
또 날 좋은 날 어딜 가면 좋을까 이야기하다가 저는 몰랐거든요. 여기 과학박물관이 이렇게 크게 있는지. 그래서 어, 과학박물관 되게 크게 있는데 다 같이 한번 구경 가면 어떨까 왔다가 솔직히 재밌게 체험하고 지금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가, 어디 어디 가보셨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여기밖에 안 가봤어요.
아, 아,
여기
아, 이관.
네.
여기 체험.
어, 체험관 뭐지?
음.
어,
아, 그렇군요.
네.
과학기술관.
어 맞아.
네.
기술관밖에 안 가봤어요.
맞죠, 맞죠. 예, 예, 예. 어땠어요?
아, 솔직히 재밌더라고요.
아, 진짜요?
혹시 그럼 계획하신 대전 여행 코스 한 번만 소개해 주시면 안 돼요?
근데 저는 정말 성심당으로 온 거라서.
<laughs>
원래 세 분은 원래 과학을 좀 좋아하시나요?
여기만 이과,
어?
네, 저는 과학 좋아합니다. 네.
여긴 문과.
두 분은 원래 과학을 좀 안 좋아하시고.
관심은 많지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아, 저는 그 혜화동에 과학관 크게 있는 거 아세요?
문과를 선택한.
아, 아, 네.
서울과학관? 네.
아.
어,
매년 여름방학이면 거기서 실기 프로그램 같은 게 있었어요. 초등학생
어,
어.
대상으로 이제 자석 같은 거 갖고 놀거나 뭐 아니면 이제 그런 것들을 해서 좀 가깝긴 했었죠.
음, 음.
거기랑 여기랑 비교해보면 어때요?
분위기나 느낌이나 아니면 사이즈나 여기가 좀 더 커요. 예, 예.
아.
여기가 체험이나 아니면 이제 좀 아이들도 체험할 수 있고 만져볼 수 있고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어, 또 좋은 평가를 이렇게 주셨는데 그러면은 세 분 다 과학에 어느 정도 일가견과 관심이 좀 있으신 것 같으니까
네.
큰일 났다.
또 이렇게 어, 퀴즈를 풀어보실 텐데요. 세 분 지금 대학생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직장인이신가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저희가 난이도를 확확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대학생, 대학생이 더 나이도 높- 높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내려주셔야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성인이 되면 다 난이도를 확 올립니다.
네.
아,
저랑 가위바위보해서 이기시면은 더 어려운 걸로 가고요.
네.
아,
어,
아, 이기시면 덜 어려운 걸로 가고요.
이길 거죠?
아, 제가 이기면 더 어려운 걸로 갑니다.
네.
아시겠죠?
네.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오!
네.
오.
자, 쉬운 문제를.
쉬운 문제 주세요.
주로 고기, 빵, 커피 등을 고온에서 요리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반응으로 환원당과 아미노산이 반응하여 멜라노이딘을 반응, <laughs> 만드는 이 반응은 무엇일까요?
다른 단어가 없었어.
일 번 마이야르 반응, 이 번 caramelizing, 삼 번 삼투현상, 사 번 dry aging.
<gasps>
이 번 caramelizing 하겠습니다.
이 번 caramelizing으로 하시겠습니다.
네. 네.
어.
의견 일치하시나요?
어, 아,
어, 나는 일 번밖에 없어.
어, 일 번이야?
어.
마이야바는. 어.
그럼 나는 그냥 안 할게.
뭐예요?
<laughs> 나는 아는 게 삼초연속밖에 없어.
아.
아유, 그건
그건
<laughs>
아니지.
아니지. 아.
에이씨.
세 분 다 의견이 다르신데요.
삼초는 아니지.
밖에 몰라.
아이, 진짜. 에휴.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그럼 이- 할, 갈.
caramelizing은 요리법인 것 같고 과학 반응 쪽은 이쪽이 조금 더 그럴듯하다.
응.
그럴듯하다.
음.
어.
일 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자, 일
오.
네.
번 마이야르 반응 선택하셨습니다.
네.
정답은 일 번 마이야르 반응.
네.
아, 역시.
어, 맞습니다.
오. 그래, 모르면 눈치라도 빨라야 돼.
<laughs> 가위바위보 할까요?
오케이. 네.
자, 가위바위보! 아, 어려운 걸로 갑니다.
높은 곳에 있는 물을 기울이지 않고 낮은 곳으로 옮기는 관의 이름으로 화장실 변기에도 사용하고 있는 이 관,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일 번 아쿠아덕트, 이 번 사이펀, 삼 번 펌프, 사 번 밸브입니다.
음. 음. 음.
자, 그러면 대답을 하시기 전에 두 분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펌프 한 분.
펌프? 이거 같은데.
나 일 번, 이 번 중에 하나일 것 같아. 펌프랑 밸브는 아니야. 밸브는 여닫는 거밖에 안 돼.
음.
펌프는 이거 압력으로 이잖아.
펌프는, 어, 펌프는 이렇게 해서 나오게 하는 거라서.
어, 뽑아내는 거잖아. 아, 또.
지금 삼 번, 일 번 아니면 이 번이라고 하셔서 도움이 전혀 안 돼요.
그쵸.
네.
다 달라.
<laughs>
여기서 의견 좀 난 이번에 이번을 좀.
근데 난 듣자마자 이건 생각했거든.
아,
아, 진짜?
어.
그럼, 그럼 이 번 해.
어, 그럼 이번이네요.
어.
아, 이 번 사이펀 선택하셨고요. 정답은 이 번 사이펀입니다.
오!
봐봐!
오.
아!
들어봤다니까.
네, 자, 세 번째 저랑 가위바위보 하실게요.
어, 나 맞췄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난이도 상으로 갑니다.
다음 중 태양계에서 바람이 가장 빠른 행성은 어디일까요?
음.
일 번 지구, 이 번 목성, 삼 번 천왕성, 사 번 해왕성.
이 번 목성. 어?
어?
어, 이렇게 빨리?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목성이 기체 행성 아니에요?
목성과 천왕성과 해왕성 모두 기체 행성입니다.
아니, 아니, 제가 얘기를 목성이 제일 크고, 그리고 그 위아래 이게 따로 돌아서 엄청 자전도 되게 빠른 걸로 아는데.
어, 빠르다. 어, 맞아. 되게 이게 휘전하는 게.
오, 근거가 있어요, 이번엔 유일하게.
굉장히.
자, 이 번 목성 선택하셨고요. 정답은 사 번 해왕성.
아이고.
아, 저희 세 분 다 상품을 또 드리긴 할 거예요. <laughs> 저희가 상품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개가 있어요.
아, 또.
하나씩 선택을 해주시면 상품을 드릴게요.
너 난 틀렸는데도 줘?
어, 준대.
네, 드릴게요. 저희가 또.
아, 아, 그럼 저 개인적으로 꿈돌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몇 번일 것 같으세요?
어,
아, 꿈돌이는 없어요.
아이씨.
네.
알겠네.
아, 신세 가야 돼요?
아, 신세계 여기 있어요. 네.
아, 그러면.
꿈돌이 그 굿즈 팔아요.
아,
아, 진짜?
네.
저 몇 시까지?
아, 들었다 가야겠네.
여기, 여기.
들었다 가자.
몇 시까지예요?
신세계잖아. 백화점이잖아. 어.
예, 예, 예.
아홉 시, 아, 그럼 괜찮겠다.
바로 가시면 돼요.
아, 꿈돌이 뭐.
식사도 하시고.
귀여운 거 가져왔다.
아싸! 카메라에 대고 합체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 합체 가능하지?
<laughs> 너무 우리만 보여가지고.
합체, 합체, 이렇게.
합체, 요렇게 합체.
합체.
세 분이 몰아주기를 해서 가져가시면 합체를 한 상태로 전시가 가능하고요.
네.
몰아주기 퀴즈로 한번 해볼까요?
어?
나 콜.
진짜로? 세 분 몰아주기 퀴즈 한번 할까요?
몰아주기 퀴즈 한번 해볼까요?
어, 몰아주기?
몰아주기.
몰아주기 퀴즈 한번 해볼까요?
난이도 상으로 갑니다.
오.
다음 중 양귀비에서 만들어지는 마약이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음.
일 번 아편, 이 번 필로폰, 삼 번 모르핀, 사 번 헤로인.
응, 응, 응.
잠깐만요. 이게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선착순인가요?
아, 이 번.
선착순으로 하면
삼 번.
사 번.
어? 이, 삼, 사가 나왔어요.
자, 이, 삼, 사 나왔어요.
오, 저 떨, 손 떨, 손에 땀나.
그런 거야?
<laughs> 일 번으로 옮기실 분 없으신 거죠?
간절하구나.
네.
정답은 이 번 필로폰이었습니다.
역시 필로폰은 화학이야.
어,
어, 맞아요. 필로폰
와, 천재이다.
나머지, 나머지 다
화학물질입니다.
어, 알고 계셨어, 알고 계셨어.
혹시 여기 이과가 누구시라고?
알고 있는 여기요.
<laughs>
이과보다 과학 잘하시네.
파악을 못했어요. 제가 파악을 못했어요.
<laughs> 어찌됐건 뭐 진짜 몰아주실지 말지는 결정을 아, 바로 몰아주시네요.
음.
빨리 합의를.
좋습니다. 이렇게 또 네.
접니다.
<laughs> 아, 유쾌하게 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네, 오늘도 정말 많은 관람객분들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네, 저희가 과퀴즈를 실행한 이래로 가장 많은 거절을 당한 날이었습니다. 막 연속으로 여덟 번씩 거절당하기도 하고 뭐 아예 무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슬펐습니다.
네, 그래도 덕분에 우리 예쁜 마그넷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다음번에 저희를 발견하시면 언제든 먼저 반갑게 다가와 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